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올 추석 명절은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툇마루에서 보름달을 보며 온 가족이 모여 송편을 만들던 여유롭고 풍성했던 옛날이 그리운 추석이었습니다. 내 인생 동안 처음으로 열대야 추석을 지냈습니다. 이제 세상의 생태 환경은 정말 회복될 수 없을 정도로 망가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이 지구는 여전히 조용히 돌면서 우리 사악한 인간들을 품고 있습니다. 새벽 미사를 가려고 집에서 나오니 가을 풀벌레 소리가 열대야 속에서 통곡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주 테마는 두 생일입니다. 지난달 팔월 십구일은 손자가 여섯 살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손자가 생일 파티를 하러 할아버지 댁에 왔습니다. 정우는 지난 삼월 삼일 세상을 떠나신 할머니의 빈 방을 먼저 들어가 인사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쪽 귀는 괜찮고
정우는 이 방에서 할머니와 함께했던 기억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이쪽 귀는 안 괜찮아.
이쪽 귀는 상처 났어?
정우야, 사랑해. 건강하게 자라줘요. 아이, 좋아요. 에이?
자, 노래 부르고.
자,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정우 생일 축하합니다.
내가 해줄게.
어?
생일 축하, 할머니 하지 말고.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불어, 정우도. 자, 후 같이 불어. 일어나서.
자,
액체불명이지.
이게 뭐지? <laughs>
바나나.
바나나지?
정우야.
자,
정우는 여기 옛날에 앉아서 할아버지하고 여기서 그때 뭐 먹었지? 그때 먹었던 게 뭐였지?
몰라. 아, 바나나 뽕뽕.
아, 바나나 먹었다. 바나나 이렇게 딱 자르면서 정우가
정우야, 바나나 줄게요. 하비가.
딱딱 딱딱 이렇게 했지?
잠깐만
응.
어?
있어요.
저거 저거 뭐냐 스푸너 숟갈 가지고.
응. 딱딱, 딱딱, 딱딱. 응, 안, 아빠. 눈 지사온다.
정우야,
정우야, 정우야, 너 친구들도
눈.
이게 뭐야?
만나러 가야지.
뭐야?
월요일 날 가?
이게 뭐야?
월요일 날 가?
바나나. 아니?
바나나지?
그럼 언제 가?
어, 닦고. 앵무새가 없어졌어.
정우 옛날에 여기 휴지 갖고 놀았지.
앵무새는 자랑한대.
휴지 갖고 이렇게 코에다 붙이고.
우리가 자랑 노래 불러주자.
기억나? 어? 그때 감기 걸렸었지?
자랑 자랑 우리 앵무새.
어?
자랑 자랑 우리 앵무새. 자장 자장 우리 앵무새. 자장 지지 도도도도. 내가 덮어줄게. 내가 이걸 덮어줄게. 자장 자장 우리 앵무
정우야, 오늘 키즈 카페 가기로 했어? 누구하고?
앵무새 단 나 키즈 카페 갈 거야 오늘. 글로 보자.
누구하고?
할아버지랑.
할아버지?
응.
아빠는?
안 가.
아빠는 안 간대?
앵무새 자장한데 잘 자라 우리 앵무새도.
똥돼지. 똥돼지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해서 붙여줘요?
아, 알려줘.
포켓 게임도 하고 포켓, 포, 포켓몬도 하고 거저기 또 놀이기구도 타고 저기도 해야지. 그 어제 빼는 거 안 했잖아.
뭐?
동그란 거 빼는 거 안 했잖아.
동그란 거 뭐?
거기도 돈 넣고 이쪽에 이쪽에 나오는 통로에 돈 넣고 이렇게 딱 돌리면 딱 떨어지는 거 있잖아.
응.
그거 빼는 거 안 했지 어제?
먹기 그거.
어, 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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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했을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정우 생일 축하합니다.
정우, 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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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원.
소원 빌고.
소원.
소원.
소원 빌고.
빌었어?
우와.
와! 정우 생일 축하해.
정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하트 한번 해줘, 하트. 생일 하트.
생일 하트.
하트.
다시 썼어.
볼하트, 볼하트 해줘, 볼하트. 눈 감아. 눈 감아 빨리.
감아.
자, 숫자 열까지만 딱 세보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아홉,
자,
우와, 정말 선물 진짜 많다.
거북이
자, 자, 할머니, 자, 선물 보자. 자, 선물 누구누구 선물이지? 어, 할머니 선물 정우야.
지금 심장이 엄청 빨리 뛰고 있어.
정우야, 이거는 정우 선물 할머니. 할머니가 정우 용돈 주셨네.
할머니 정, 정우 용돈 주셨네.
용돈 정우 좋겠다.
만세.
고맙습니다 해야지.
만세.
만세.
이건 할아버지 선물.
우와.
하나씩 뜯어볼까 우리?
이제 뜯어보자. 빨리 뜯어봐.
하나씩 뭐부터 뜯어볼까?
하나씩 뜯어봐.
이거 아우.
어이구.
바지지 바지지.
어? 이거 누구 선물이야?
고모.
우와.
이거 고모 선물이야? 아니.
이거 그거인 것 같아.
음, 여기 가서 할머니가 도와줄게.
이거 바로 바로
우와.
보드게임.
우와.
정우야.
이건 뭐야?
우와, 엄청 많아. 우와, 귀여워.
우와, 선물이 되게 많은데?
정우야, 선진이 삼촌이 정우 생각해서 이것도 사왔어. 이거 열어봐 빨리.
이게 뭐지? 너무 궁금하다.
정우 나중에 가방에 매달고 다닐 거야.
키링. 아, 포켓몬 키링 가득해.
우와.
우와.
이거는 정우
우와, 진짜 많아. 정우야 좋겠다.
정우 신발에 다는 지비츠.
정우야 좋겠다.
이거 이건 뭐야 정우야? 고모랑 삼촌이 선 편지도 썼어.
여기 뭐라고 썼나?
빨리 사랑해 해줘야지.
삼촌 사랑해요 해야지. 삼촌 최고. 고모도 최고.
정신 못 차려 지금. 아우, 나의 정성이.
정우야 좋겠다.
나의 정성.
무너지는구나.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많다. 정우야 진짜 부자다.
우와! 이건 뭐야?
와, 이거 한번 들고.
이건 뭐야?
오토바이랑 비행기랑 합체하는 거야.
정우야, 이, 이렇게 이렇게도 들어봐.
오토바이.
이렇게 선물 선물 해갖고 보여주자 우리.
선물 포레도 좀 해.
삼촌 거랑 고모부 거랑 해갖고 이렇게 들어봐.
손주가 혼자이다 보니 정우는 이렇게 가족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말랑이 귀엽다. 말랑이 마음에 드네.
김치도 한번 해줘, 김치.
김치.
정우는 이제 평소 원하던 합체 로봇들을 모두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정우 생일 파티를 하러 대전 유성구 갑동에 있는 민물 장어집에 왔습니다. 이곳은 항상 손님들이 북적이는 곳입니다. 우리 모두 정우의 행복하고 건강한 여섯 번째 생일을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아가씨 내년에 이제 일
같은데 피에이 아니면? 뒤에 빨간색 아니야? 빨간색이거든?
사랑을 당신한테 바칠게.
사랑의 답함. 예쁘지 않은 것을 예쁘게 보아주는 것이 사랑이다. 좋지 않은 것을 좋게 생각해주는 것이 사랑이다. 싫은 것도 잘 참아주면서 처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나중까지, 아주 나중까지 그렇게 하는 것이 사랑이다. 지난 구월 칠일은 우리 사위의 생일이었습니다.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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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눈 감고 손. 자, 자, 하나, 둘, 셋. 예.
오빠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우리는 유성 봉명동에 있는 따봉 시래기에서 축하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예전에 와봤지. 기억나지?
정우는 고모부에게 줄 선물을 미리 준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정우가요?
저 검정색 옷 잘 안 입어.
아, 근데 오늘 자기가 입었어요.
빨리 선진이 이거 뜯어보는 거 찍어야지. 우리 애기가 선물한 거니까.
어, 그래.
어, 저거 리본도 가운데 저렇게 장식하자고 해가지고 한 거예요.
사위는 손자가 준비한 선물을 뜯어봅니다.
문방구에서 사는데 거기 장난감밖에 없었어.
아, 진짜?
잘 먹고 그렇게 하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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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이거 종석이가 되게 좋아할 것 같아. 플라스틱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좋아하나 봐.
귀엽죠, 언니? 몇 개 있었는데 애벌레 고르더라고요.
물고기는 물에서 해야 되는데 샤워는 가끔씩 안 해가지고.
음.
어디요?
드시는 건 아세요?
네.
네.
저번에 와서 한번 먹어봐가지고.
많이 먹어, 생일이니까.
어, 네.
어.
아빠가 산대.
진짜 안 했거든요.
음.
그래서 성진이도 어제 음식 한 거 딱 보자마자 어, 우리
정우야, 기도 안 해줘?
따봉 시래기의 맛은 차돌박이의 맛과 시래기의 맛이 합쳐진 별미 음식입니다.
아,
우리 저녁에 치킨 시켜 먹을까?
맛있지?
음, 맛있다. 비비큐 시키면은 간판 때문에 차 좀 빼달라고 내가 얘기를 해.
고기 넣은 거야? 고기 넣고.
고향이 고향이 어디냐고 물어보는겨. 그래갖고 아, 저 대전인데요. 그러니까 뭐 아버지 부모님은 옥천이라고 그랬더니
이제 유연이랑 동석이랑 이제 유연이는 뭘 던지면은 이제 그거를 막 아, 빨리 물러가고 그래.
감자가 그냥 두면 썩으니까.
빨리 하잖아. 남자는 직감적으로 또 또 막 시키겠구나 약간 이런 게 있어서 천천히 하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천천히 해야 돼.
아내는 저녁에 사위의 생일을 위해 톳밥을 해주었습니다.
너 할아버지 연습하는 거 봤어.
그랬어? 저 진짜 뽀송뽀송 난 게 너무 귀여워.
쟤 약은 잘 먹어.
진짜 잘 받아 먹어서 감사해.
아빠.
노래.
노래
혼자보다는 둘이 나으니 자신들의 노고에 대하여 좋은 보상을 받기 때문이다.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다른 하나를 일으켜준다. 그러나 외톨이가 넘어지면 그에게는 불행, 그를 일으켜줄 다른 사람이 없다. 또한 둘이 함께 누우면 따뜻해지지만 외톨이는 어떻게 따뜻해질 수 있으랴. 누가 하나를 공격하면 둘이서 그에게 맞설 수 있다. 세 겹으로 꼬인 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는 추석 유감입니다.